자, 좋은 아침입니다. 자, 우리 숲반분들 오늘부터 새롭게 숲반에서 줄노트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지요. 어, 모눈에만 쓰셨다가 줄노트로 옮기시게 되면 이래저래 멘붕이 많이 옵니다. 그래서 모두 숲반을 <laughs> 어려워하시지요. 우선 제가 사용하는 노트가 로디아 노트인데요. 저는 칠 밀리미터 간격을 사용하고 있어요. 간격은 칠 밀리미터든 팔 밀리미터든 구 밀리미터든 상관은 없으신데 제가 썼을 때는 아무래도 글씨가 너무 작지 않게 쓰다 보니까 글자와 글자 사이에 간격이 조금 좁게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. 어, 팔 밀리미터나 구 밀리미터로 쓰시는 분들은, 어, 제 글씨보다 조금 간격이 공간이 남는다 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줄의 간격과는 상관없으니까 세로줄에 맞춰서 또 초성의 위치만 좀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요번 주 우리 숲반의, 어, 주제가 윤동주님이죠. 윤동주님의 별 헤는 밤을 쓸 거예요. 그런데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, 자, 그 부분은 조금 짧기도 하고, 음, 반복적인 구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 나무반, 아, 새싹반 분들이 그 부분을 써주시기로 했어요. 우리 숲반 분들은 숲반이니까 <laughs> 어렵습니다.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부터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. 까지를 저희가 두 줄씩 한 줄에 맞춰서 쭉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가보겠습니다. 가봅시다. 얍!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써볼게요. 여러분, 줄노트에 쓰실 때는 처음 초성의 위치가 정말 중요하세요. 첫 초성의 위치가 뒤틀려 버리면 모든 글자가 다 뒤틀립니다. 중앙에 선이 없기 때문에 시작 부분을 잘 맞춰주세요. 자, 개. 자, 지금 초성 쓰고 나서 요만큼 공간 있지요. 그쵸? 자, 개자를 썼어요. 절은 첫 번째 요 획, 요 위치로 내려오시는 거예요. 그대로 눈대중으로 내려오시는 거예요. 따로 표시하시거나 하시지 마셔요. 꺾고 내리고 점획. 자, 절 쓰실 때 지금 우리 숲반분들 중에는 흘림체 꽃반과 같이 병행해서 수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지요. 흘림체는 연결이 됩니다. 근데 정자체는 연결되지 않아요. 얘 내리고 얘 꺾고 공간 남겨주세요.
자, 요런 것도 이제 조금 맞춰주셔야 돼요. 받침이 없는 글자의 경우에는 초성과 세로 모음 사이의 간격이, 각도가 사십오 도가 나오는 게 좋아요. 사십오 도, 사십오 도. 어, 그 말은 초성이 세로 모음의 중앙쯤에 들어와 있는 게 가장 이상적인 모양이 된다는 뜻이에요. 내려오세요. 자, 첫 번째 가로 모음이 나왔죠? 모눈은 가로, 세로 줄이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로 모음을 그리시기가 조금 더 편리하셨을 거예요. 줄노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지라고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로 모음 쓰실 때 전체적인 느낌 보시면서 많이 꺾이지 않도록, 휘지 않도록 신경 써 주셔야 돼요. 자, 지금 하늘 썼는데요. 우리가 하자가 그렇게 예쁘지 않게 나와요. 자, 히읗은 획이 많잖아요. 그쵸? 첫 번째 획과 두 번째 점획과 세 번째 동그라미까지 세 개가 연달아 들어가기 때문에 받침이 없는 글자이지만 초성이 조금 크게 나와요. 그쵸? 히읗을 너무 작게 쓰지 마시고요. 아 쓰는 것보다 조금 더 크게 크게 들어간다. 전체적으로 크게 크게 들어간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자, 는과 늘의 니은의 길이, 시작 길이, 밑에 길이, 요거를 맞춰주셔요. 당연히 가로 모음도 맞춰주셔야 돼요. 요거 맞춰주셔요. 자, 스톱. 지금 에, 는 쓸 거예요. 지금 에 같은 경우에는 쌍모음이 들어가고 점획이 안으로 또 하나 들어가지요. 그래서 동그라미가 조금 더 앞으로 나오셔도 돼요. 히읗에서 동그라미만 확인해 보셨을 때 얘가 조금 더 왼쪽으로 들어가 있지요.
쉽게 자라.
<laughs> 자, 요 니은도 마찬가지예요. 요 니은과 마찬가지로 니은의 전체적인 길이와 크기와 각도를 맞춰주시면 돼요. <laughs> 골덴남이 집에서 사발면 육개장을 발견하고 너무너무 행복해하네요. <laughs> 육개장 먹어야지 이러고. 들리시죠? 육개장 뜯는 소리. 지금 여러분은 골덴남이 어떤 꼴로 저걸 뜯고 있는지 상상도 못하실 거예요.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써볼게요. 자, 지금 개 쓰신 것처럼 기역도 맞춰주셔야 돼요. 그쵸? 기역의 위치 맞춰주세요. 이제 우리가 점, 그 줄노트를 쓰시게 되면 또 멘붕 오시는 게 이런 거예요. 어, 여기 폭이 좁아요. 여기 점획 어떻게? 어, 겹쳐도 돼요. 괜찮아요. 이거, 이것 때문에 막 힘들어하신 분들이 있으셨거든요. 점획이 여기 지금 공간이 없다고 밑으로 <laughs> 내리실 필요 없어요. 그냥 써주시면 돼요. 만약에 팔 밀리미터 쓰시거나 구 밀리미터 쓰시면은 넓으실 거예요. 저는 칠 밀리미터여가지고 겹치더라고요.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.
그건 뭐야? 안 돼. 아빠 하나 다 먹을 거야. 너, 너, 너 하나 다 못 먹으면서 맨날. 아, 그래서 다 못 먹을 뻔히 아닌데 내가 또 뜯는다.
자, 지금 잇 같은 경우에 우리가 쌍시옷의 위치가 많이, 어, 틀리셨었어요. 동그라미를 기준으로 중앙으로 내놓으시면 돼요. 동그라미 기준 중앙으로 내려오신 부분에서 첫 번째 획을 그어주시면 되고, 당연히 동그라미와 쌍시옷 사이의 간격은 떨어지셔야 돼요. 자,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.
지금 보시면 자, 이렇게 첫 번째 위치를 잘 잡아주셔야 되고요. 저는 조금 빨리 쓴 거지만 처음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쓰실 때 아마 모눈에 쓰셨던 것보다 훨씬 더 시간이 오래 걸리실 거예요. 차분히 초반에 조금 이해가 되시면 그 다음부터는 숫반도 어렵지 않아요. 계속 줄노트에 쓰기 때문에. 그러니까 초성의 위치를 조금 잡아주시고요. 당연히 세로의 전체 길이는 다 맞춰주시고요. 가로획 지금 우리가 잡아줄 수 있는 선이 없지요. 가로획 너무 삐딱하지 않도록, 사선으로 올라가지 않도록, 그리고 가로획의 시작 부분의 길이도 맞춰서 써주시면 돼요. 화이팅입니다.